다 삭제됐어. 다 삭제됐어.
영상 관람하시고 영상이 끝나면 2층에 있는 체험형 전시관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관람 되세요.
8,400km 떨어진 스코틀랜드의 스페이사이드 지역입니다. 윌리엄 그랜트 앤 선즈의 설립자 집안인 윌리엄 가문은 이 스페이사이드 지역에서 키운 보리와 그 지역 청정수인 로비듀를 사용해서.
어, 보여요? 카메라에?
응, 들어가잖아. 보이잖아. 이렇게.
어. 고독하구만.
는 아메리칸과 European cask에서 각각 23년간 숙성된 위스키를 혼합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. 그중에서 American cask는 버번 위스키를 숙성시켰던 버번 cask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다 강한 오크향과 풍부한 바닐라 향을 느껴보시는 게 이번 Grand Cru의 특징이고요. 이 앞쪽에
Cask에서 6개월간 추가 숙성이 됩니다. 그러면서 깊은 풍미와 우아한 finish를 느끼실 수 있고요. 더불어서 갖고 온 빵 냄새.
보는 사람들은 잘 모르겠어.
어?
마셔야 돼. 아니? 응?
이렇게 닫힌 채로 상품이 나와 있고
오, 예쁘다.
오,
오픈하실 때 여기 쉬어서 내려주신 다음에
오,
오,
빼주시면 이렇게 제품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
와우.
오. 럭셔리한데?
네.
포장 가격만 3만 원 하겠는데?
그리고 이 병 같은 경우는 뚜껑 여시면 실제로 시향해 보실 수 있는 거니까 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따주세요. 오픈, 오픈. 네.
의료 서비스가 불가능해서 논알콜 칵테일로 준비
맞아?
네.
도와드렸고요. 백포도 주스가 베이스고 위에 콩 단백질을 거품을 내서 올려드렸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
진짜 칵테일이네.
음.
이거 마시고 싶다.
인증샷.
우리 저기서 네 명이 다 같이 왔다.
아, 무거워.
<laughs>
언박싱.
아, 이거 어떻게
또 충전되는.
되게 이쁘다. 미쳤다.
혼자 신청했어요.
그래, 이거 맨날 급해가지고.
근데 마감이 되게 빨리.
이게 베일리스 맛있죠?
베일리스
맛있다.
근데 29,900원밖에 안 해.
<laughs>
진짜 뭐가 했다가 진짜
자몽 앱솔이 35,000원.
어?
깔루아 30,000원. 여기 커크랜드 보드카 1.75리터인데 11,490원. 엄청 싸다. 프렌치 보드카.
제가 들고 있어.
아, 그치. 와, 239,900원. 61,000. 이거 원래 이 그 깍이 이 디자인이 이거 아니거든요?
근데 저거
23, 20만 3,000원. 너무 예쁘다.
와인 세트 한번 보시고 가세요.
발렌타인. 요렇게 잔까지 주는 거면 진짜 싼 거거든요? 와, 너무 좋다.
발렌타인 12년이요?
네. 요거 전용 잔도 들어있잖아요. 찻잔. 맥켈란 진짜 싸다. 99,900원. 딱 10만원. 잔이 들어있어. 1리터짜리. 어떤 거요? 지퍼 어떡해? 미쳤다. 시바스리갈도 이거 35,000원이면 헤네시 사야겠다. 오늘은 헤네시. 발베니인 88,000원. 와, 레미마틴. 그소. 장까지 언더락잔. 이거는 고독하구만.